죽었어?
아니?
어.
아니요. 용암 위에 있어요.
위에 있어도 용암이 떨어지지.
무서워.
근데 용암 주변에 다이아가 많다고 하지 않니?
갈까 말까? 다이 없어요. 철이다. 철이라도 캐야 되는데 용암 무서워. 아, 진짜. 오! 무사하게 용암을 피해서 갈 수 있지. 나 템 얼마나 많은데. 제발. 아, 이걸 다 써서. 깜짝이야.
왜?
아, 아니에요. 나 양털 6개나 있었네? 아, 뭐야. 철 2개 캐로 목숨 걸고 온 거야? 씨. 아, 진짜. 어이, 진짜. 목숨 걸고 왔는데. 철 2개밖에 못 캤어.
야, 돌곡괭이 있어?
예, 있는데.
여기 철이 있는데? 네가 철 좀 캐봐. 여기 내려가지고.
으아!
어!
으아! 아이, 용암.
야, 저기 물 있어, 물! 빨리 물에 들어가! 저기 물에! 물 있잖아, 물! 빨리.
아니야, 그게, 아니, 갑자기 여기서 용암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란 건데, 여기서.
일단은, 무슨 소문이냐면, 이렇게, 이런 구석탱이를 캐보면 있다는데, 막, 다이아? 나온다는데, 이런 곳. 야, 저기 아래 철 있으니까 내가 캐놓은 곳 아래 내려가면, 그거 캐?
네. 네.
있지?
와, 많이도 내려갔네요.
옆에 보면 있어.
여기 있네요.
아, 다이아 나왔으면 좋겠다, 진짜로.
궁금. 다이아 나와야 된대.
이런 구석탱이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둘러보면 있다니까, 다이아가.
왜 자꾸 마음에 안 드는 노래만 나와?
그래서 노래 끝나면 마음에 안 드는 노래가 나와?
응. 내가 골라줘야 돼, 항상.
아닌 것 같아. 그 소문은 다 가짜인 것 같아. 다이아가 하나도 안 나왔어.
폐광이다, 헐.
진짜? 어디? 철 깼는데 폐광 나왔어?
아, 아빠 캔 곳 아래에 계속 내려가 보니까 폐광이. 아빠 같이 캐요.
그래.
아빠 내려오세요.
아, 잠깐만. 야, 가기 전에 좀 기다려봐봐. 나 돌곡괭이 만들고, 아빠는 돌곡괭이를 만들어야 되겠어.
네, 만들고 오세요.
아빠가 그럴 줄 알고 작업대 두 개나 챙겨왔지.
네.
따라 같이 가.
네.
따라 흩어져야 되겠다. 내가 앞으로 갈게.
철이다.
우리 따로 흩어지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따로 흩어지자니까?
네.
네가 앞으로 가봐. 내가 옆쪽으로 가볼게.
예.
야, 여기 내 구역인데.
아야. 여긴가?
저기 앞으로 쭉 가면 뭔가 광물들이 있을 거야.
와, 폐광 완전 좋은데, 와.
나는 이 옆쪽을 가볼게.
여기서 광물 많이 캡시다.
그치?
이게 또 어디요? 길 잃을 것 같은데요?
네, 아빠랑 같이 갈까? 잠깐만, 여기 옆 좀 찾아보고, 여기 옆에. 옆에 하나도 없었어. 자, 일단 가자. 잠깐만, 나 아빠 횃불 좀, 횃불. 그냥 횃불 더 만들어주자. 이거 다 써버리자. 다. 한 세트. 호박이랑 이거랑 바꾸고 교체한 다음에. 어디 있어, 딸아?
네?
니 왜 그 아래 있어? 왜 이렇게 아래 내려왔어?
몰라요.
어? 아래 빠지는 길이 있었네? 저기가 2층인가 보다. 여기가 1층이고. 어머, 깜짝이야. 여기 아래 뭔가 있을 것 같은데?
철이다!
어, 철이다. 야, 용암에 철이 있어, 용암. 근처에. 어, 야!
용암에?
어, 여기 뭔가 자연동굴 같은데? 여긴 폐광이 아니야.
그래요?
여긴 폐광이 아닌데?
와, 여기 대박인데?
어, 여기 광물 많을 것 같아!
대박?
야, 진짜. 진짜 광물 많을 것 같아, 여기. 여기 다이아 있을 듯한데? 야, 봐봐. 용암 넓어. 야, 용암 주변에 다이아가 있다고.
네.
야, 여기 잘 찾아봐야 돼, 여기. 아, 여기
아, 돌곡괭이 깨졌어. 아.
야! 야, 여기 진짜 있겠다, 야. 용암에다가 redstone 있다는 건 있다는 거 아니야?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 아니야? 이거? 어?
네.
그치.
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노래가 딱 나와?
야, 진짜 여기 있을 것 같다, 여기. 야, 여기 있다, 분명히. 어딘가에 그거 있다, 다이아. 다이아 있다, 여기.
그런가?
헐, 나 빠질 뻔했어, 나.
헐, 여기 왜 이렇게 용암이 많아요?
용암 근처에 다이아가 많다고. 빨리 찾아봐.
금이다!
금 필요 없어.
근데 금 돌곡괭이로 캘 수 있나?
아니, 철곡갱이로만 캘 수 있어.
근데 금은 캘 필요 없어.
그렇단다.
쓰레기이기 때문에.
금곡갱이 빠르긴 한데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닳아.
네, 장식용으로 쓰는 거니까 장식용은 필요 없어요.
오, 나 빠질 뻔했어. 아빠 빠질 뻔했어. 큰일 날 뻔했다. 야, 여기 폐광 진짜 넓었나봐. 야, 이 redstone 주변에 잘 파봐야 돼, 여기.
Redstone도 필요해요?
아니, redstone 주변에 파보라고.
아,
다이아 redstone 주변에 있잖아.
그런가? 아, 왜 물이 번져? 어디서 물이 나오는 거야?
뭐야, 저거? 저 검은 거 뭐냐? 폐광이네? 설마 이 위에? 철 있다, 저기. 야, 여기 동굴 진짜 넓었네. 야, 왜 이렇게 넓냐?
네?
어? 왜 이렇게 넓어? 야, 여기 진짜 넓었어, 폐광. 여기 진짜 좋아, 여기. 우리가 잘 찾은 것 같다. 그치?
네.
우리 땅 안 팠으면 우리 후회할 뻔했어.
<laughs>
야, 여기 진짜 광물 많은데? 우와, 야. 광물 진짜 많아. 여기, 야, 안에 철도 있고 막.
와, 우리 광물 부자 되겠네.
어머, 뭐야. 야, 뭐야? 뭐야? 여기 어디야?
응?
뭐야. 갑자기 철 캐다가 막 이상한 곳으로 떨어졌어, 막. 근데 네 이름표는 보여. 그렇게
여기는 석탄이 진짜 많아.
석탄만 있으면 안 되는데. 여러 광물 많아야 된대, 이거. 진짜.
방금 철 캤긴 했는데 너무 석탄만 나와요. 에이.
또 금 나왔어.
어머어머, 깜짝이야, 여기. 나 여기 떨어질 뻔했어, 또. 아니야. 여기 하면 용암 빠질 거야. 조심해야 돼, 여기. 빠지고. 어딨냐, 또. 어머, 어떡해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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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! 아이템 다 잃었어!
헐, 죽었어요?
아! 죽었어, 어떡해?
헐, 말. 헐.
망했어, 어떡해?
헐. 헐.
괜찮아. 아직 철 얼마 없었어.
헐.
야, 너 어디 있어? 집은 보이는데, 나 집은 보이는데, 너 어디 있어?
동굴, 저기, 저, 동굴요.
내가 아래를 쑥쑥 파놨는데, 어디 갔지, 그거?
아.
여기 아니었나? 어떤 무대에서 우리가 분명히 그 어디 무대에서 우리가 분명히 나왔었는데. 그치? 야, 어디 있어, 진짜, 너? 나 집은 보여. 나 집은 있는데. 아니, 어? 여긴가? 분명히 문 어딘가 있었어, 문. 문 어딘가에. 내가 어딘가를 파놨는데, 여기?
설마, 설마.
그러니까 우리 광물 부자였는데 우리 다 잃었어, 저희들을. <laughs> 다 잃었어, 어떡해.